안녕하십니까. 고객과 소통하며 고객과 함께 만들어가는 스마트캐드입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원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도면에서 보면 어, 라인이나 서클이나 가장 많이 사용하는 명령어입니다. 자, 원 그리기는 어, 그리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중심점을 이용해서 반지름 값을 넣는 게 있고, 중심점을 이용해서 지름값 넣는 게 있고, 그 다음에 한 점, 두 점을 이용해서 원을 그리는 게 있고, 한 점, 두 점, 세 점을 이용해서 원을 그리는 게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 어, 제가 항상 얘기하죠. 캐드를 사용하는 이유는 뭐냐? 정확한 도면을 그리기 위해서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투피, 쓰리피는 정확한 도면을 그리는데 활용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냥 이거는 일단 알아만 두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티티알입니다. 여기서 보면 이 접선과 이 접선 두 개의 선 사이에 들어가는 반지름, 그 다음에 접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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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티티, 이거는 이 삼각형 세 개의 접선에 이루어지는 원을 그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가장 많이 활용하는 거는요, 중심점을 이용한 반지름 지름값입니다. 자, 먼저 한번 캐드를 이용해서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하죠. 자, 여기 보시면 어, 명령어는 서클이라고 쳐도 되고 단축 명령어 C, 그 다음에 여기서 명령어를 찍어도 된다. 자, 여기서 C하고 엔터 치면 어, 화면에 보십시오. 어, 원의 중심점 지정 또는 대괄호하고 투피, 쓰리피, 티티알, 티티티, 그 다음에 뭐 호, 다중 이런 명령어들이 있는데, 여기서 만약에 내가 하나의 점을 찍으면은 그건 뭐가 되겠습니까? 그건 원에 대한 중심점입니다. 근데 만약에 투피라고 치면은 뭐가 되죠? 이때는 내가 옵션을 사용한 겁니다. 투피, 쓰리피, 티티알 이렇게 되면은 옵션을 사용한 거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또 다른 명령어가 실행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아, 똑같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 보면 원에 대한 중심점 지정까지가 디폴트 값이고요. 그 다음에 요 대괄호로 쓰여 있는 게 전부 다 옵션입니다. 어, 스마트캐드에서 사용하는 모든 명령어는 동일한 방식을 쓰고 있습니다. 디폴트 값이 있고 그 다음에 옵션 값이 있습니다. 어, 여기서 한번 보세요. 자, 원의 반지름, 그 가로하고 대괄호하고 지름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 만약에 내가 삼십이라고 치면 지름이겠습니까? 반지름이겠습니까? 예, 반지름입니다. 그 다음에 내가 삼십하고 엔터 치면 반지름이 되는 거죠. 자, 근데 내가 여기서 다시 전에 했던 명령어 반복해서 이렇게 지정한 다음에 지름 삼십을 하고 싶다. 그럼 옵션 D.
그 다음에 여기선 삼십 하면 전에 했던 것보다 반이 작겠죠. 이렇게 사용하는 게 아, Circle 명령어입니다. 자, 그 다음에 다시 또 엔터 치면 E하고 P하고 엔터 친 다음에 시작, 끝점 이렇게 지정하면 원이 그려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쓰리 피는 Circle P 하고 지정, 지정, 세 번째 점 이렇게 되면 원이 그려지죠. 자, 그럼 만약에 이게 있습니다. 얘 중심점과 얘 원의 중심점을 원을 그려라. 이거는 얘와 얘 사이의 중심점을 알 수 없어서 그리기가 쉽지 않아요. 근데 어떤 방법을 사용하면 될까요? 자, 여기서 C하고서 투 피 한 다음에 얘 중심점 찍고 그 다음에 얘 중심점 찍으면은 이렇게 원이 그려지는 거죠. 투 피를 활용하는 방법은 어, 이 방식이 가장 많이 쓰입니다. 여러분들이 나중에 해보시면 알겠지만 어, 투 피는 어떠한 그 특, 특정한 지역 두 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라인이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이렇게 라인이 있는데 이 끝점의 라인끼리 연결되는 원을 그려라. C하고 투 피 한 다음에 여기 찍고 그 다음에 여기 찍고 그럼 원이 그려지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약간 좀 다른 방식인데 어, 예를 들어서 라인이 뭐 이렇게 이렇게 그려져 있는데 이 사이에 그리고 싶어요. 그러면 Circle, 그 다음에 접선, 접선, 반지름, 그 다음에 이 선과 이 선을 찍고서 반지름 값을 뭐 삼십 정도 주면 이렇게 그려지는 거죠. 자, 이게 이제 티티알이에요. 탄젠트는 여기에 선이 하나 그려져서, 자, 얘를 확대해서 보면, 자, Circle C하고 엔터 친 다음에 티티티하고 엔터 친 다음에 얘선과 얘선과 얘선 사이에 이렇게 그려지는 거죠. 자, 이때는 우리가 길이 값을 지정할 수가 없어요. 당연한 거죠. 얘는 이 세 개의 접선에 맞는 원이 그려지기 때문에 이거는 길이에 맞는 선을 뭐 그린다, 뭐 반지름 오십, 반지름 삼십 이렇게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 투 피, 그 다음에 쓰리 피, 쓰리 피를 정 쓴다면은 뭐 예를 들어서 선이 이렇게 세 개 있는데 여기에 들어가는 원을 그려라. 세 접점에. 그러면 쓰리 피 하고 이 선, 이 선, 이 선 이렇게는 그릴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쓰리 피, 투 피는 이런 용도에 많이 쓰입니다. 자, 그 다음에 티티알, 티티티는 이렇게 접선에 쓰는 거고, 가장 많이 쓰이는 것은 중심점 찍고 반지름 값 삼십. 지름하려면 중심점 찍고 D 하고서 엔터 친 다음에 삼십. 이렇게 사용하는 게 가장 많이 쓰이는 거고요. 그래서 어, Circle이라는 명령어를 이용하는 방법은 어, 중심점을 이용해서 지름과 반지름을 쓰는 게 있고, 그 다음에 투 피, 쓰리 피 이거는 활용법은 아셨죠? 이렇게 어, 서클을 그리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뭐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이런 방법을 알고 도면 그릴 때 활용하시면은 상당히 유용하게 쓰이실 겁니다. 그럼 원을 그리는 방법에 대한 수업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